위법 수사 불법 감금 규탄, 민중민주당 사건 조작 중단, 합헌정당 탄압 분쇄 비상대책위원회 기자회견을 경찰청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민중민주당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습니다. 작년 8월 30일 민중민주당 중앙당사와 민중민주당의 초대 당대표 그리고 시당위원장들의 자택을 대대적으로 압수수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는 7월 초에 바로 지난주 이번 주였습니다. 2주간에 걸쳐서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의 6차 출석 요구서에 따른 대면 조사에 응하여 헌법상 기본권이자 피의자 방어권의 핵심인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그런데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는 어찌된 일인지 민중민주당 중앙당사를 그리고 민중민주당의 초대당 대표를 두 차례에 걸쳐서 압수수색하는 일을 벌였습니다. 진술 거부권 행사했더니 증언을 듣지를 못해서 뭐 어떤 또 새로운 증거를 찾겠다고 압수수색을 한 것인가, 어떻게 체포 구속 앞으로 시키려고 또 다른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가, 그 검은 속내를 우리가 한번 짐작을 해봅니다. 민중민주당은 올해로 창당 10년을 맞는 합헌정당 합법정당입니다. 대한민국 수립 이래 합헌정당 합법정당을 통째로 이적단체로 규정해서 당사를 압수수색하고 당직자들을 대거 일시에 압수수색한 사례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중앙당사를 두 번이나 압수수색했습니다. 윤석열 정부하에서 일어났던 민중민주당 사건이 이재명 민주당 정권 시대에 여전히 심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민중민주당 사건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내란용 조작 사건입니다. 명백한 정당 탄압, 정치 탄압입니다. 이러한 탄압 행위에 맞서서 우리 당은 우리 당의 존엄과 명예를 지키기 위하여 지난해부터 더 가열하게 투쟁해 오고 있습니다. 어제 위법 수사 행위가 있었습니다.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 수사관들은 한 명이 민중민주당 전 대표를 신체 수색하면서 영장을 보여주지조차 않고 다짜고짜 보자마자 핸드폰을 빼앗는 등 위법 수사를 자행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를 더욱더 분노하게 하는 것은 나이 어린 여학생 당원 2명을 당 사무실에서 나가지 못하게 하고 불법 감금한 것입니다. 수사 대상자도 아니고 민중민주당 당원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퇴거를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합법적인 퇴거 요청을 묵살하고 물리적인 위해를 가하고 언어적인 협박을 가하면서 무려 6시간 동안 가둬두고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새로운 정부가 들어선 민주주의 시대가 맞는가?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는 여전히 파쇼적인 수사기관의 본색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어제 간과하지 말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내란 특검팀이 서울경찰청 경비부를 압수수색했습니다. 바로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의 반전반수 그 지시를 따랐던 것 아니냐 혐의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 우습지 않습니까? 내란 특검팀은 서울경찰청을 압수수색하는데 서울경찰청은 합헌정당인 민중민주당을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당에 대한 탄압에 대한 규탄과 더불어서 어제 있었던 또 한 번의 위법 수사와 불법 감금 행위에 대해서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증거자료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가 좋아하는 그 증거자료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신 기자분들이 원하신다면 영상자료 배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자회견 마친 이후에 청문감사관실에 해당 수사관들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하고 그에 맞게 징계 처벌할 것을 요구할 것입니다. 첫 번째 발언 듣겠습니다. 전 민중민주당 대표입니다. 우리 한명희 전 대표의 발언 듣겠습니다.
경찰청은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가 반파쇼 정권, 반내란 정권, 이재명 정권 시대에 기어이 시대착오적인 낡은 악법, 국가보안법을 앞세워 민중민주당에 대한 파쇼 탄압의 도를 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곳곳에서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고 파쇼 기관을 해체해야 한다고 하니 마음이 급해졌습니까? 아직도 국가보안법이 필요하고 파쇼 기관 안보수사과가 있어야 한다고 우겨보고 싶습니까? 1년 동안 헌법과 법률이 보장하는 진술거부권을 침해하는 것도 모자라 압수수색 대상자도 아닌 여성당원 2명을 증거인멸 협박하며 불법 감금하고 위법수사 직권남용하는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의 파쇼적인 행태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작년 8월 30일 민중민주당에 대한 압수수색은 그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웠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가 저 살자고 준비하는 전쟁 계엄에 맞춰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야 한다느니 검은 선동 세력이 사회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다느니 하는 구시대적인 발상에 발맞춰 진보 민주 세력에 대한 탄압을 시작한 것 아닙니까? 시작이 잘못되었으면 중단하는 게 맞습니다. 전 대표와 당사에 대한 두 번째 압수수색도 모자라 여성 당원들에 대한 불법 감금까지 벌입니까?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는 스스로 철수하면서 결국 그 여성 당원을 풀어주었습니다. 처음부터 압수수색 대상자도 아닌 여성 당원들을 불법으로 감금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의 이 불법적인 행위는 절대 묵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서울경찰청장 조지호도 서울경찰청장 김봉식도 내란에 가담해 처벌을 받고 있습니다. 박현수 서울경찰청장 직무대리도 내란 특검으로 넘겨졌습니다. 민중민주당에 대한 탄압을 계속 심화시키는 경찰기관에 심각한 우려를 표하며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아직도 권력기관 곳곳에 박혀있는 내란 세력들이 반내란 세력을 탄압하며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진보 세력에 대한 탄압에 입 다물고 있으면 그 다음은 누구 차례이겠습니까? 내란 파쇼 반동 세력들이 모두 무너졌습니까? 모두 없어졌습니까? 아닙니다. 아직도 그들은 호시탐탐 2차 내란 내전을 꿈꾸고 있다는 것을 모르겠습니까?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 이재명 정부는 민중민주당 탄압에 대한 도를 더 이상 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도를 넘는다면 우리의 투쟁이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를 넘어 이재명 정권에 대한 투쟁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우리에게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우리 당원들을 믿고 우리 민족과 민중의 힘을 믿고 끝까지 힘차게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민중이 주인되는 참 민주의 세상, 참 평화의 세상을 실현할 것입니다. 투쟁!
어제 압수수색했던 장소에 대해서 정정을 좀 하겠습니다. 민중민주당 중앙당사와 당원 명의의 숙소 두 군데를 압수수색한 것이고요. 우리 여학생 당원들을 불법 감금한 것은 그 숙소, 당원 명의의 숙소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민중민주당 인천시당 위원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국가보안법 사건을 누가 일으켜왔고 그 피해자는 어떤 세력이었습니까? 이 사회에서 국가보안법을 휘두른다는 것은 곧 민주주의 세력을 탄압하고 자주와 평화를 말하는 애국 세력을 탄압하는 조작사건, 공안사건이 만들어진다는 신호탄으로 통해왔습니다. 자주민주통일을 말하는 단체에게, 사람들에게 이적단체다, 이적행위다, 답을 정해놓고 마녀사냥식으로 조작, 공작하는 것이 국가보안법 사건입니다. 그리고 대공업무를 주로 하는 국정원이 안보사과의 조작, 공작에 이골이 난 자들이 들고 앉아 공작을 실행해왔습니다. 국가보안법과 공작질하는 파쇼기관이 폐지되지 않는 한 그것이 군사정권이든 문민정권이든 촛불민심을 등에 업은 정권이든 본질은 파쇼 사회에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헌법에서 보장하는 민주주의의 근간인 사상, 양심, 표현의 자유, 결사의 자유를 유린 말살하는 파쇼악법, 국가보안법이 존재하는데 어떻게 민주주의 사회라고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헌법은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 민족의 단결을 말하고 있는데 반통일악법, 국가보안법은 북을 적으로 규정해놓고 지극히 상식적이고 객관적 사실을 말해도 북의 주장과 같으니 고무찬양행위, 이적행위라며 민족의 협력과 단합을 말하는 사람들을 처벌하는 법입니다. 분단을 고착화시켜온 법이고 민족을 분열시켜온 법입니다. 민주주의 세력, 자주와 평화 세력, 통일 세력을 공안 탄압해온 반민주악법, 반통일악법으로 정통성 없는 파쇼 권력들이 정치적 반대 세력을 탄압하는 수단으로 사용해온 악법, 국가보안법입니다. 이재명 정권에서도 안보수사과가 국가보안법을 휘둘러 조작과 공안 탄압이 벌어진다면 윤석열과 다를 게 무엇입니까? 윤석열과 근본적인 차이가 무엇인지 민중들은 또한 곧 묻게 될 것입니다. 어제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는 민중민주당 전 대표를 길거리에서 사전영장 고지 없이 휴대폰을 탈취하듯 빼앗는 폭력적 불법적인 신체 압수수색을 하고 당사를 두 번째 압수수색하면서 대상자도 아닌 여학생 당원 2명의 소지품을 수색하겠다 회유 위협하면서 당사에게서 나가지 못하게 막고 감금하는 불법행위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민중민주당을 대상으로 한 공안 탄압에서 군부독재 시절의 공안조작 사건 만들기를 그대로 답습하고 반인권적, 반민주적 위법수사에서 파쇼 경찰의 모습, 반성도 자체 혁신도 없는 행태에서 조작과 위법을 일삼는 안보수사과 해체가 시급하다는 것이 확인됩니다. 모수탄이라는 정체가 불분명한 자를 들여 그의 입을 통해 한국 부정선거, 중국의 선거 개입, 윤석열 인권 등 비제국주의 호전 세력과 내란 잔당들의 주장을 대신하여 떠들도록 국민의힘이 힘을 쓰고 경찰, 검찰 집단의 방관으로 극우들의 결집을 다시 획책하는 데서 내란 연장의 시도가 계속되고 있음이 확인되는 와중입니다. 그 한편에서 윤석열 내란 권력에서 시작된 명백한 내란용 조작 사건의 일환이었던 민중민주당 탄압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내란 정권이 내란 종식을 표방한 정권으로 바뀌었는데도 내란 조작용 사건 만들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민중민주당 공안 탄압은 희대의 파쇼합법, 국가보안법이 존재하는 한, 파쇼기구, 안보수사과가 존재하는 한 헌법적 가치들은 파쇼 주장에 짓눌려 있으나마나한 타분화된 법으로 남아있게 될 것을 보여줍니다. 이재명 정권 하에서 안보수사과에 의한 민중민주당 공안 탄압은 윤석열이 입만 열면 떠들어댔던 반자유 세력, 검은 선동 세력, 위헌, 불법적 비상계엄을 선포하며 내뱉었던 종북 반국가 세력 척결이라는 야당 전체를 반국가 세력으로 몰락했던 조작된 바로 그 주장을 수용해 내란 종식을 위해 헌신한 우리 당을 처벌하겠다는 것이며 이것은 파쇼 사회를 이어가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당의 활동은 역사적으로 친미, 친일, 친외세 추종 세력에 저항해온 자주와 민주, 자주와 평화, 민주주의를 바라는 민중의 염원이 담긴 구호, 민중의 요구를 담고 있습니다. 평화적 집회, 평화적 정당 연설회, 평화적 1인 시위, 기관지와 신문 발행 모두 합법적 테두리 안의 활동입니다. 헌법적 가치가 보장되는 사회라면 문제될 활동이란 전혀 없습니다. 오직 파쇼 권력 아래서 파쇼 사회에서만 모략, 조작, 궤변적 억지 논리에 의하기 때문에 탄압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당당한 이유는 정당하고 정의로운 활동이라는 확신이 있어서입니다. 우리는 어떤 파쇼 탄압에도 굴하지 않고 더욱 투쟁에 나서 국가보안법, 안보수사과를 비롯한 모든 파쇼 체제를 분쇄하고 반드시 참민주주의 실현에 앞장설 것입니다. 투쟁!
기자회견문 낭독 있겠습니다.
합헌정당 탄압분쇄 비대위 성명. 합헌정당, 진보정당, 민중민주당에 대한 불법 공안 탄압 즉각 중단하라. 파쇼 기간에 합법정당에 대한 공안 탄압이 광란적으로 벌어지고 있다. 17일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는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를 들씌워 민중민주당 한명희 전 대표에 대한 신체 수색과 민중민주당 당사에 대한 압수수색을 감행했다. 당사 압수수색은 지난해 8월 30일 이후 두 번째다. 안보수사과는 역시 이번에도 압수수색 과정에서 불법 폭력을 자행했다. 한명희 전 대표에게 영장 고지를 하지 않은 채 길거리에서 휴대전화를 우선 빼앗고 신체를 수색했다. 당사 압수수색 과정에서 이른바 피해자도 아닌 여성당원 2명이 당사에서 퇴거하려고 하자 막아서며 짐검사를 강요했고 이를 거부하자 증거인멸죄라고 협박하며 감금했다. 안보수사과는 간판만 바꿨을 뿐 고문치사로 악명 높은 보안수사대의 파쇼적 본색을 그대로 따르고 있다. 불법 무도한 압수수색의 저희가 무엇인가? 한명희 전 대표를 포함한 당원 6명은 작년 8월 30일 이후 현재까지 일관되게 헌법과 형사소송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진술거부권 보장을 공식 촉구하며 합법적 선에서 저항하고 있다. 그럼에도 안보 수사과는 작년 하반기 윤석열 무리가 조장하는 파쇼 광풍을 앞장에서 일으키면서 당원들에 대한 소환장을 남발했다. 정권이 바뀐 이후 지난달에는 반일행동 전 대표이자 민중민주당 당원을 체포 수사하더니 이번 달에도 줄소환을 벌여댔다. 한편 1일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인 조지호 경찰청장의 탄핵 심판 사건이 재개됐고 17일 내란 특검은 서울청 경비부를 압수수색했다. 서울청 경비부와 민중민주당의 압수수색이 같은 날 벌어진 것은 과연 우연인가? 경찰의 민중민주당 재압수수색은 진술거부권 행사에 대한 보복이자 내란 부역의 진실을 감추기 위한 국면 전환용이다.
주지하다시피 민중민주당 사건은 윤석열 파쇼 권력에 의한 최악의 조작 사건이다. 2023년 하반기부터 쿠데타를 본격적으로 준비한 윤석열 파쇼 권력은 8월에만 최소 3차례나 진보 민주 세력을 겨냥해 반국가 세력 망언을 내뱉었다. 특히 8월 29일 북한 정권 추종을 망발한 다음날 30일 내란 파쇼 정당을 제외한 가장 오른쪽의 민주당 전 대통령 가족집과 함께 민중민주당을 압수수색한 것은 계엄의 신호탄이자 파쇼 광풍의 전주곡이었다. 안으로는 진보 매체, 진보학생단체, 반윤석열 집회, 주도단체 등에 대한 파쇼 탄압을 대대적으로 하면서 동시에 드론 10여 대를 최소 6번 북에 침투시키며 대북 국지전을 유도했다. 윤석열이 쿠데타를 준비 시도하는 과정에서 조작된 민중민주당 사건이 현재까지 이어지는 분노스러운 상황이 현재 연출되고 있다. 이재명 정권은 정신 차려야 한다. 6월 4일 새 정권이 들어선 이후인 6월 23일 한명희 전 대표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이 신청됐고 현재 연속적인 체포, 조사, 수색이 이어지고 있다. 정권 하부기관인 경찰의 파쇼적 준동은 곧 내란 종식을 앞세워 당선된 이재명 정권의 합헌정당 진보 세력에 대한 파쇼 탄압으로 봐도 무방한가. 민중민주당은 공안 탄압에 조금도 굴하지 않고 파쇼 광풍을 규탄했으며 전시계엄을 경고하고 윤석열 타도를 앞장에서 외쳤다. 12월 3일 내란 반란 이후 한시도 쉬지 않고 내란 종식을 위해 싸워왔다. 이런 민중민주당에 대한 악랄한 공안 탄압이 반내란 정권 하에서 버젓이 벌어지고 있는 작금의 현실은 내란 정권이 반내란 정권으로 바뀌어도 희대의 파쇼 국가보안법이 있는 한 헌법적 가치들은 완전히 무시된다는 것을 보여준다. 우리는 어떤 파쇼 탄압에도 결코 굴하지 않고 더욱 전투적으로 싸우며 국가보안법과 안보수사과를 비롯한 모든 파쇼 체계를 분쇄하고 참된 민주주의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2025년 7월 18일 서울 광화문 합법정당 탄압분쇄 비상대책위원회.
투쟁을 멈추지 않으리 투쟁과 함께 부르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위법 수사, 불법 감금 규탄, 민중민주당 사건 조작 중단, 합헌정당 탄압 분쇄 비상대책위원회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